오늘 크게 하락해서 내일 반등 살짝 올까요? 이게 뭔지 아세요? 물린 사람 특. <laughs> 정정정님이 이 말을 했다라는 것으로 이제 딱 예측이 되는 거죠. 아, 이 사람 물린 사람이다. 확실히 물렸으니까 이런 말 하는 겁니다. 물렸으니까 내일 반등 나오면 그래도 좀 팔고 손절해야지 라고 노리는 거죠. 오를 때 계속 올랐죠. 코인 시장 오를 때 계속 올랐잖아요. 장 좋았을 때 일주일 10일 동안 뭐 거의 뭐 한 달 동안 오를 때는 계속 올랐어. 같습니다. 코인 시장이요, 떨어질 때 계속 떨어져요. 나 뭐 하락장 맞으면서 1년에서 2년 동안 비트코인 계속 떨어지는 거 봤는데 알트코인들도 지속적으로 떨어지고, 오늘 하루 떨어졌으니 내일 반등 올까요? 오늘 떨어졌으니 내일 더 떨어질 수도 있는 게 코인 시장입니다. 코인 시장은 그 흐름에 맡겨서 거의 많이 움직이는 장이기 때문에 올라갈 때는 한꺼번에 지속적으로 많이 올리고요, 떨어질 때는 한 번에 지속적으로 많이 떨굽니다. 그러니까 오늘 크게 하락했으니 내일 반등 올까요는 물리신 분들의 바램이자 <laughs> 물리신 분들의 기도입니다. 희망은 손절만 늦출 뿐, 본인이 생각했을 때 중요 자리를 깼다라면 빠르게 손절하고 대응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투자이지 않을까라는 게 인간 코인덕의 생각입니다. 저도 오늘 스트라티스 들고 있던 거 그냥 비트코인 위험한 자리에 있어가지고 그냥 털었습니다. 털어서 거의 뭐 이제 수익 났고 손질 나가지고 거의 뭐 본전측인데 그냥 빨리 처리했습니다. 반등 나와서 당연히 배 아프지. 당연히 배 아프지만 그래도 내가 생각했는 중요 라인을 터치했을 때는 여러분들 과감하게 대응하는 게 최고다. 괜히 희망회로 굴리다가 손절만 늦추면 하락 맞게 됩니다. 코인 시장에서 하락 맞게 되면 마이너스 30%는 기본인 거 아시죠? 상승이 큰 만큼 하락도 셉니다. 하지만 개미 투자자들은 아시다시피 상승은 많이 못 먹고 이제 올라갈 때는 많이 못 먹고 떨어지는 거는 많이 먹는 게 우리 코인 시장 아니겠습니까?
송한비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.
최소한 떨어지는 거는 빨리빨리 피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그럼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. 매매할 때 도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냐.